샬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 격려주일이에요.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 기도하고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찬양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드려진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첫 번째 찬양은 달려가자 달려 찬양하겠습니다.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자, 다음 찬양은 예수님 말씀 듣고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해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사랑해.
자, 다음 찬양은 말씀 속에는 찬양하겠습니다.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자, 다음 찬양은 쓱쓱싹싹 성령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쓱쓱싹싹 쓱쓱싹싹 성령님이 내 맘을 닦아주시죠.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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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이 깨끗하게 하시죠.
아유 냄새나 아유 더러워 만지고 싶지도 않아. 훌훌 풀어내고 싶지만 깨끗해지기 너무 힘들어. 혼자서는 못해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더러운 죄 모두 씻어버리고 하나님께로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성령님이 내 마음을 닦아주시죠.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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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이 깨끗하게 하시죠. 아유 냄새나 아유 더러워 만지고 싶지도 않아. 훌훌 불어내고 싶지만 깨끗해지기 너무 힘들어. 혼자서는 못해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더러운 죄 모두 씻어버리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혼자서는 못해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더러운 죄 모두 씻어버리고
자, 이제 우리 앉아서 우리 기도송 같이 하겠습니다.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해 예수님. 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수님 사랑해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의 예수님. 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자, 이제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이제 기도할 시간이에요. 예쁜 두 손 모으고 그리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마지막 우리 종려주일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가 늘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예배가 시작하는 시간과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말씀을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쏙 들어가 믿음이 단단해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 힘이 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삼월 말씀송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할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네, 가정에서도 많이 많이 주세요. 자, 이제 말씀송 한번 듣, 하겠습니다. 힘차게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을 번쩍,
두 눈은 반짝,
마음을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네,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유치부에서 하고 있는 사순절 인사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 구원의 예수님께 감사해요. 네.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 그리고 종려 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 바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함께 따라해 볼게요. 시작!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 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 그 종려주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이보, 이보세요. 소식 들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신대요. 아니, 예수님이면 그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아픈 사람도 고치시는 바로 그분이요. 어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그 구원자가 예수님이 아닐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가 말한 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거예요. 사람들은 모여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건너편 마을로 가서 아직 아무도 타지 않은 어린 나귀를 가지고 오너라. 그러자 제자들이 걱정하며 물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혹시 주인이 왜 가져가죠? 라고 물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가 쓰시겠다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라. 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건너편 마을로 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 나귀를 보았어요.
바로 저 나귀구나. 저거를 가져가면 되겠다. 그러자 주인이 나타났어요. 아니, 우리 집 나귀를 왜 가져가시는 겁니까? 라고 물었어요. 제자들은 주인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예수님이 쓰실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주인은 너무 좋아요. 가져가셔도 돼요. 라면서 어린 나귀를 건네주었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우와, 저기 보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우리가 기다린 왕이 틀림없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심을 보며 너무 기뻐했어요. 그리고 모두 함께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예수님을 환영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그래서 기뻐하며 자신들의 옷을 벗어 길에 깔았어요. 그리고 환영의 인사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환영합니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환영합니다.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 찬양을 했어요. 호산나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신 왕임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뻐한 거예요. 할아버지도 기뻐하고요. 어린아이들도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어서 오세요 하며 기쁨으로 찬양했어요. 어른이며 아이며 할아버지며 할머니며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오심을 기뻐하였어요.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만세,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환영합니다. 바로 이것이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오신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제자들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오늘부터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금요일까지 우리는 고난주간이라고 해요. 따라해 볼게요. 고난주간.
네, 이번 일주일 동안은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아픔과 슬픔을 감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야겠어요. 우리 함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고백해봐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 구원의 사랑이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마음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도할게요. 함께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예배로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그 종려주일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감사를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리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가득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도 그 사랑이 가득, 가득해서 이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귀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헌금송 찬양할게요. 물고기 두 마리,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드렸던 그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께 드려요. 주님께 드립니다. 함께 두 손을 모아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귀한 말씀과 놀라운 그 구원을 경험하고 배우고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이 헌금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세요. 귀한 예물을 드린 그 우리 유아, 영유아 유치부 그 친구들의 가정과 그 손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또 이 많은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게 해주세요.
이 헌금을 통해 우리 세상의 빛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빛을 나타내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주기도송 찬양을 드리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예, 가정에 보내드린 공과를 가정에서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순절 말씀 달력 다 잘 하고 있죠? 우리 다음 주까지 그것을 교회로 제출 또는 밴드에 올려주시면 각 부서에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위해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특별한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일주일간 시작됩니다. 가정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가정에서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생일 축하하는 날이에요. 일월, 이월, 삼월 달에 태어난 친구를 축하할 거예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한번 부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일월, 이월, 삼월에 생일인 친구 영아부에는 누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오승찬 어린이 축하합니다. 이재인 어린이 축하해요. 정시훈 어린이 축하합니다. 영아부에는 세 명의 친구가 생일이었어요. 그 다음에 유아부 볼까요?
자, 유아부. 자, 유아부 친구들은 누군지 볼게요. 한명재 어린이 축하합니다. 이나율 어린이 축하해요. 김민율 어린이 축하합니다. 정그림 어린이 축하해요. 마지막으로 네 살 김아람 어린이 축하합니다. 이렇게 유아부는 다섯 명의 친구가 일월에서 삼월 생일이었어요. 자, 마지막 이제 맏언니, 맏오빠 유치부 한번 보겠습니다. 김준희 어린이 축하합니다. 김예원 어린이 축하해요. 브이하고 있네요. 그 다음 임준원 어린이 축하합니다. 그 다음에 홍라온 어린이 축하해요. 그 다음 또 있어요. 자, 그 다음 유치부 어떤 친구인지. 송아인 어린이 축하합니다. 김선유 어린이 축하해요. 안예지 어린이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승우 어린이 축하해요. 이렇게 예쁘고 멋지게 태어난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축하해요. 가정으로 이제 삼월에서 사월 사이에 가정으로 생일 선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해요.